안녕하세요, 구순이에요. 오늘은 제가 햄스터의 건강 주스, 사과 주스를 만들어 볼 건데요. 바로 시작해 볼게요. 고고.
거기 앉아있어. 거기 앉아있어.
여러분, 지금 이렇게 사과를 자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잘라야 돼요. 엄마한테 요청 부탁!
조그맣게 잘라서 여기 넣으면 되지.
네. 엄마가 자를 겁니다.
씨를 빼내고. 껍질 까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까는 거 제가 잘 못해도 양해 부탁드려요.
엄청 잘하는데.
이따가 다 잘라가지고 올게요. 고고. 자, 이렇게 사과를 했고요. 그냥 깎는 거. 이렇게 넣어가지고 뻑뻑해질 것 같아요. 자, 제가 이렇게 해서 된 건가요? 확인. 됐죠? 된 거 맞죠? 와, 두근두근 될 차례. 아닌가? 이제 코드를 꽂아주고 오겠습니다. 렛츠 꼬돌이. 자, 여기 잘 찍어주세요. 돌리는 모습. 시작. 오, 정말. 근데 이 물을 좀 넣어야 되는 거 같아요. 너무 뻑뻑하죠?
됐습니다.
이제 잘 갈리진 않았지만 즙을 짜면 됩니다. 양파즙인데 이거 꼭 양파 같지 않나요? 어머, 흘렸네. 흘린 거 담아요? 이제 이 즙을, 아, 맛있는 냄새. 이 즙을 어떻게 짜요? 그냥 꾹 눌. 자, 이거 되는 모습 잘 찍어주세요. 여기 이렇게 지금 됐잖아요. 즙을 이렇게 누르면, 나오네.
이렇게 즙이 나왔습니다. 조금 더 할까요? 여러분, 이제 얘가 뚱땡이처럼 이거를 먹고 있고 뭐 하는 겁니까? 푸딩님. 하, 진짜 이 사과 주스를 빨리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도리. 과연 푸딩이의 반응은? 먹네. 야, 물 담그면 어떡해. 발을 담그면 어떡해. 야! 그냥 핥아 먹으시라는 대로 뭐하는 거야. 근데 먹긴 먹어요, 엄청. 아이고, 입에 많이 나왔어? 야, 너 이제 나와. 다른 애도 먹여야 돼. 너만 많이 먹냐? 너만 많이 먹어? 다 젖었지? 아, 축축해라. 축축해. 여러분, 얘 손 잘 보면 발톱이 장난 아니에요. 얘야, 너